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로 이 채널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네, 영상 속도는 일 점 오 배를 추천드리는 바이고요. 네, 이번 내용은 어, 비트코인 어, 이번에 계속 올라갈 수 있을 것이냐, 그리고 비트코인에 영향을 줄 수 있을 만한 시장적 요건 사항에 대한 따른 어, 이런 내용을 한번 준비를 해보기도 했습니다. 가서 한번 보도록 하시죠. 항상 멤버십 회원님, 구독자님 정말 감기 조심하시길 바라겠고요. 건강이 정말 중요합니다. 네, 본 내용으로 일단 보게 되면 이렇게 비트코인이 여전히 또 강세를 보여줬던 또 여러 가지 요건사항 중에 하나는 어, 기술주 중심의 이번 어, 나스닥 지수가 상당히 세게 반등이 나와 주었습니다. 어, 지금 대부분 아시아 시장은 거의 춘절 시즌으로 좀 휴장이 많은데요. 이번에 이 영향으로 인해서 비트코인이 이번 주 주중까지도 영향을 계속해서 받을 것으로 보여주고요. 그 다음으로는 아무래도 지금 도미넌스 추이도 생각보다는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과열에 있는 요건이 계속해서 보여주도 주다 보니까 비트코인의 도미넌스 현상도 뭐 일부 영향을 끼쳤다라고 볼 수가 있게 되겠고요. 이것으로 알 수 있는 점은 계속 말씀을 드리기도 하지만 음, 위험자산은 똑같은 패턴으로 흘러가고 있다. 그 이유는 누가 어, 악당이냐? 아, 금리라는 조건에 따른 악당이 동일시하게 적용을 받고 있기 때문에 동일한 패턴으로 계속해서 어, 볼 수가 있다. 그렇기 때문에 비트코인이 여전히 약세를 보여주면 어, 미국 지수에 따른 영향성도 볼 필요 없이 여전히 약세를 보여줄 것이고요. 어, 미국 지수가 생각보다 좀 강세를 보여주면 비트코인도 여전히 나쁜 결과치는 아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 뒷받침에 있는 배경은, 자, 이번에 올랐던 배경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이번에 대형 은행들이 디지털 지갑 하반기에 출시하겠다. 그러니까 애플, 구글 이런 쪽에서 어, 치고 나오다 보니까 본인의 사업성이 계속해서 위축이 되어 가고 있어서 앞으로는 좀 우리 먹거리가 어, 시원찮지 않은데, 아무래도 여, 일단은 여기에 어, 자기에 있는 방어적 조건으로 먼저 이런 걸 보여줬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뭐 웰스파고, 유에스뱅크로, 제이피모건, 뱅크 오브 아메리카, 피엔씨 이런 쪽에서 이제 참여를 했다라고 하고요. 온라인 송금 서비스는 젤로 통해서 이제 진행을 한다라고 합니다. 애플페이도 이제 이번에 더욱더 구축이 들어가려고 아시아 시장도 문을 두드리고 있고요. 한국에서는 그 엔에프씨 무선 단거리 통신도 어 일단 생태계가 조성이 안 되어져 있는데도 불구하고도 계속 현대카드와 제휴를 맺어서 일단 다시 진출을 했다라는 걸 보게 되면 아무래도 이 시장에 따른 먹거리가 상당히 중요하다라고 판단을 했다라는 점을 볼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앞으로 대형 은행들은 어쩔 수 없습니다. 본인의 사업 먹거리를 계속 축소당할 수가 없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디지털 월렛 시장은 점차적으로 커질 수밖에 없을 것으로 보여지고요.
이 영향이 아마 좋은 영향으로 끼쳤다라고 생각이 들었고요. 그 다음으로 매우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우리는 다 알고 있지만 이게 이제 다 알고 있는 내용 중에 하나가 공식적으로 이제 나와주고 있다라는 게 이번 시장에 좀 긍정적으로 작용을 했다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번에 월스트리트 저널에 따라서 이제 백악관 거의 뭐 대변인 같은 기자 출신인 분인데 이제는 금리 인상이 아마 중단 논의가 서서히 나올 것 같다라는 희망적 메시지가 전체적인 위험자산에 이제 약간의 또 좋은 결과치를 좀 받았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시장의 움직임의 패턴을 보게 되면 대형 기술주 실적 발표가 생각보다 나쁘지 않을 것 같다라는 내용들과 그리고 중국의 보복 여행 수요가 급증을 했다라는 영향성이 좀 이번에 영향을 끼쳤고, 가장 큰 이유, 이유 중에 하나는 이번에 다음 주에 있는 에프오엠씨가 있는데 그게 이십오 비피밖에 거의 안 할 것 같다 라는 내용이 이번에 전체적으로 다 영향을 끼쳤다. 에너지 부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춘제 특별 기간의 이동량이 작년보다 두 배 이상 늘었다라는 영향으로 좀 영향을 끼쳤다라고 하기 때문에 아마 어, 못해도 이, 음, 삼월 정도가 되면 어, 씨피아이가 생각보다는 그렇게 썩 좋은 결과치가 나올지는 좀 더 봐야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으로 어, 이더리움 개발자가 이번에 버그 식별을 위해 상하이 업그레이드 어, 섀도우 포크가 마무리가 됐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아, 상하이 업그레이드 예정대로 거의 진행이 될 것으로 보여지고, 지금 일정 보면 거의 얼추 비슷하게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헤지펀드가 미국 정부 부채 약세로 전망을 하고 있다. 또는 자산 운용사들은 강세를 전망을 하고 있다. 여기서도 의견이 갈리고 있죠. 어, 이렇게 돈을 많이 갖고 있는 회사 두 회사에 있는 스탠스도 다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누군가는 롱, 누-, 누군가는 숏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그렇기 때문에 이거 호가추이가 요동을 치는 거예요. 왜냐? 의견이 다르니까 그럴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들 의견 다 존중을 하지만 남 탓은 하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자산은 여러분들이 지키는 것이지 남이 지켜주는 거 아니에요. 만약에 남이 지켜준다라는 건 둘 중에 하나겠죠. 내가 그 남을 고용을 하던지 아니면 내가 사기를 당하고 있는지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왜냐? 내가 그렇게 힘들었던 시간을 바꿔서 돈으로 보상을 받았는데 그 내 인생에 어느 정도, 어, 어, 어느 정도 일조했던 돈을 그냥 함부로 누군가에 있는 말로 인해서 그렇게 적극적으로 개입해서 사용을 한다? 라는 것 자체가 어떻게 보면 약간의, 어, 탐욕이지 않, 않냐라고 저는 생각이 들기도 하거든요. 모든 건 입력 들어가는 입력값만큼 출력이 전 나온다라는 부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제가 저번에도 이야기하지 않았습니까? 어, 항상 그만큼 내 공포와 불안 요소는 어디에서 나온다? 예, 지식 부족에서 나온다. 지식이 어느 정도 채워지면 그게 어느 정도 공포감과 두려움은 조금 더 어, 괜찮아진다 라고도 이야기를 했죠. 그러니까 저 사람을 믿지 못하니까 생기는 거고, 그게 결과값이 단기적으로 결과값이 찍혔을 때도 내 불안감이 더욱더 커지고 뭐 그런 것 같습니다. 근데 지금은 다시 반등이 나와서 이제 어떡하죠? 어떡하죠? 이런 이야기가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저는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싶습니다. 지금의 탐욕적인 관계 추이에서 어, 보게 되면 당연히 이제 또 놓쳤다라고 생각을 하시겠지만, 위에서도 제가 한 번쯤은 이 이야기를 했습니다. 어차피 금리는 이제는 멈출 거예요 라고 이제 하지만 사람들은 희망에 따른 메시지가 이렇게 서서히 올라오게 됩니다. 근데 그때마다 반등이 뭐라고 했죠? 양치기처럼 언론 쪽에서는 그런 메시지를 많이 던진다라고 하죠. 그러면 투자자들은 그래 이제 막 희망 반등이 이렇게 계속 나오고 있고, 이게 생각보다 짧게 보면 한두 달 정도 반등이 나왔다라고 해서 이제는 진짜 반등인가 보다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일 년을 쭉 펴놓고 보게 되면, 아 이제 지나온 과거 추이를 보게 되면 아 그 이랬구나 라고 생각을 하는 것이죠. 어떤 분들은 지금 기회를 다 놓쳤다, 이제 끝이다, 저점은 더 이상 받지 못할 것이다 라고 생각하시는 부분은 좀 어리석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이게 이 시, 시점에서 최저점을 잡는 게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니라고 제가 매번 설명을 드리지 않았습니까? 우리의 가장 큰 목적은 무엇입니까? 일단은 일 차 목적은 본전, 그 뒤에는 수익성을 얼마나 더 빨리 낼 수 있을 것이냐, 얼마나 더 집중적으로 수익성을 낼 수 있을 것이냐에 집중을 하는 게 가장 바람직하다라고 매번 설명을 드리기도 했습니다. 예. 그러니 그 부분에 좀 집중을 좀 하시길 바라겠고요. 그 다음으로 코인데스크에 따르면 이번에 이만 구천 개 이상의 암호화폐 일자리가 없어진다라는 건 암호화폐 사업장이나 회사가 없어진다라는 부분이 좀 되겠죠. 그 다음으로 비트코인 올해 팔천만 원 돌파 여섯 가지 이유라고 해가지고 또 닉네임 인베스트먼트 레벨 육십삼이 또 한 커뮤니티에서 올려주셨던 내용인데요. 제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채굴업자 유동성 위기, 기업들이 비트코인 팔아야만 판매자가 곧 정리된다라고 설명을 했고요. 두 번째, 연준의 양적 긴축 종료, 큐티가 종료되어야지만 돈이 이제 드디어 이 조건으로 인해서 올라갈 수 있다. 세 번째, 많은 사람들이 비트코인 매입하기 위해서 대기했다라고 설명을 했고, 네 번째, 중국이 홍콩을 통해 접근을 하고 있으며, 다섯 번째, 비트코인 법정화폐 채택한 엘살바도르 비트코인 채권 발행이 성공한다면 다른 나라들이 아마 비슷하게 가져갈 것으로 보여진다. 이 말의 의미는 지금 부채가 많이 생겼죠. 미국만 생긴 게 아니죠. 중국도 많이 생겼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코로나를 지금 끝내면 안 되지만 어쩔 수 없이 지금 개방을 많이 하고 있고, 그렇게 지금 민심도 안 좋고, 이제는 사람의 본능적으로 야, 이거 언제까지 지금 또 계속 해야 돼? 라는 그런 분위기가 나왔죠. 네, 좀 살만하다 보니까 인간의 본능이라는 게 원래 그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다시 바이러스에 따른 공포가 잠깐 어, <laughs> 잊혀지니까 조금 더 해야 되는데, 원래는 학자들 기준에서 조금 더 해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있죠. 예, 그런 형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부채와 지금 재정난이 힘든 국가들은 아마 엘살바도르 모델링도 따라갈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여섯 번째, 이머징 마켓에서 비트코인 채택이 급증하고 있으며 비트코인 코인마켓캡 이십사 시간 전보다 구 퍼센트 오른 이만 이천구백 달러에 거래를 하고 있다. 그래서 상향 돌파가 조금 더 나올 것 같다. 그리고 dominance가 좀 더 올라왔다. 그래서 이 여섯 가지 내용으로 뭐 좀 더 긍정적으로 보고 있다고 하는데, 좀 추가 보충 설명을 한다고 하면 이머징 마켓에서 왜 비트코인 쪽을 채택할 확률이 매우 높냐면요. 비트코인 시장의 파이를 봤잖아요. 삼, 사천 조에 따른 시장을 받고, 지금은 작년에 강달러였죠. 지금에 있는 금리는 모두 다, 어, 힘든 자금난에 힘들어하는 어, 글로벌 회사들이 너무 많습니다. 글로벌 회사가 아니더라도 너무 힘들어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중국은 홍콩 쪽에서 이렇게 비트코인 관련된 암호화폐 거래소나 이런 쪽을 좀 준비를 하고 있다라는 게 그런 것이고요. 월가는 월가 나름대로 또 준비를 하고 있죠. 왜냐? 금리가 생각보다 나중에 인하를 한다라고 해도 어, 과거에 뭐 제로금리처럼 돌아가지 않을 게 보이니까 자금의 회전율과 내 사업성에 있는 현금 흐름을 동시에 가져가려고 하는 모습이 들어가져 있기 때문에 그런 점을 꼭 기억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 다음으로 어, DappRadar에 따르면요. 이번에 시장 점유율이 가장 높은 건 어, 비엔비였고요. 그 다음에 시장에서 가장 크게 눈에 띄었던 트렌드는 레이어 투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오티미즘 아비트럼이 오백구십 퍼센트, 백육십 퍼센트로 상승을 했고요. 이더리움의 경우는 이십이 년도 가장 많은 거래를 처리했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여전히 그 다음의 불장은 거의 제가 보기에는 정해져 있습니다. 레이어 원 어느 정도 올라가게 시작을 하게 되면 레이어 투가 무조건 갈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 그 물량을 다 소화할 수가 없기 때문이죠. 그 다음으로 라인링크 reserve 시대가 열린다고 해서 새로운 mainnet 핀시아 부분에 따른 내용이 있었고요. 그리고 핵심 디앱 서비스 라인에서 직접 개발할 것이고 zero reserve를 통해 투명한 유통량 관리를 중요성을 부각을 하겠다. 그리고 늦어질 인프라 구축과 killer dApp의 onboarding이 과제다. 숨겨진 과제다. 이런 내용들이 나와주기도 했습니다.
아무튼 오늘 내용을 보면서 여러분들은 분명히 느끼셔야 되는 건 이러합니다. 이게 아 이렇게 많이 올랐어요 하지만 어, 최저점 구간대에서를 보게 되면 많이 오른 건 맞죠. 근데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건 장기적으로 봤을 때 어차피 이 구간에서는 여기서 더 많이 올라가는 걸 연준이 바라진 않아요. 그걸 아셔야 됩니다. 올라가면 제가 매번 띄워드리는 기사가 뭐였습니까? 자, 부부 사이에 남편이 됐던 아내가 됐던 간에 나 차 살래, 나 명품 살래. 그러면 이게 물가에, 서비스 물가에 많은 영향을 끼친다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연준도 알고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된다라고 했죠? 과거의 양치기처럼 야 오른다 오른다 라고 해서 추가, 추격적으로 따라가게 되면 뭐라고 했습니까? 아, 더 이상 올리지 않을 거야. 올리지 않을 거야. 올리지 않을 거야. 올리지 않을 거야. 지금 몇 번의 이런 패턴이 나왔는데 아 이제는 인하할 거야. 인하할 거야. 이런 분위기로 지금 고조 있는데 인하는 좀 어불성설인 게 저번에도 이야기를 했잖아요. 올라가는 패턴이 지금 만약 오에서 연준이 오 점 이오 정도 보고 있어요. 세게 하면 오 점 오까지 갑니다. 그럼 유월 달까지 꽉 채우겠다는 것이고요. 어, 그것을 알 수 있는 건 만약에 여기서 쭉 내려가는데 목표값이 삼 점 오예요. 근데 사가 돌파를 했었을 때 대부분 전문가들도 사 밑으로 내려가기에는 좀 어려울 것 같다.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럼 두 가지 패턴이 나와야 되겠죠. 언급에서. 이월에서 삼월 달 정도가 되면 대부분 이런 패턴이 나와야 됩니다. 야 이제 뭐 우리가 생각했던 피씨 물가 재조정을 좀 해보겠다. 우리 목표치 좀 재조정을 하겠다. 또는 뭐가 나와야 되겠습니까? 사월 사 퍼센트 씨피아이 사 퍼센트에 거의 가까워졌었을 때 스탠스를 바꿔야 되는 액션을 보여주어야 되는데 그러지 않을 경우가 매우 높습니다. 왜냐? 지금 위험자산 올라가는 폭을 보세요. 어 이것 봐라. 나 뭔 말 안 했는데 벌써 또 올라가네? 라고 하니까 영 점 칠오를 세 번 연속했던 연준입니다. 네. 그걸 잊으시면 안 돼요. 그러면 이게 기회가 한 번으로 끝났어요 라고 이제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겠지만 그렇게 생각하면 안 된다는 것이죠. 기회는 또 오고요. 어, 어느 정도는 금리와 큐티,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생각했던 건 가장 강력한 건 솔직히 큐티가 어, 어느 시점에 되느냐가 중요한 겁니다. 인하는 중요하지 않아요. 큐티가 풀려야 어느 정도 많은, 어, 통화량이 풀리는 마지노선의 예, 그 거의 예, 해킹, 해킹 치트키 정도이기 때문에 큐티가 어느 시점에 풀리는 게 정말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시장이 안 좋더라도 큐티가 어느 시점에 풀리는지를 보시면서 대응을 하셔라. 그래서 어, 제발 개미적 관점으로 보지 마시고 부자적 관점으로 좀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여기 잡아봐야 여기에서 잡아봐야 기분은 좋겠죠. 근데 그 기분이 그렇게 연속적으로 갈까요? 그리고 연준이 그렇게 내버려 둘까요? 그렇지 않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대부분 그렇게 생각을 하시겠지만요. 대부분 어느 정도는 이렇게 횡보적인 기간이 많이 있어야 돼요. 이거 일봉 아닙니다. 주봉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 패턴에서도 많이 올라간다고 해도 그게 미국에 있는 지수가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는지를 보시면서 대응을 하시면 더더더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 준비를 했고요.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